안녕하세요. Koreanbhai입니다. 오늘은 방글라데시의 정말 중요한 문화죠. 라마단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라마단은 아랍어로 더운 날을 뜻합니다. 이슬람은 이슬람 달력을 따라하는데 이슬람 달력에는 1월부터 12월까지 각기 다른 이름의 월을 가지고 있습니다. 9월달이 바로 라마단이고요. 쉽게 말하면 이슬람력의 9월달의 이름이 바로 라마단입니다. 이 달은 천사 가브리엘이 무하마드에게 코란을 가르치고 코란을 가르친 신성한 달이라고 여겨서 이날은 일출부터 일몰까지 아무것도 먹지 않고 금식을 하며 총 5번의 기도를 드린다고 합니다. 금식을 하는 대상은 모든 이슬람 종교를 믿는 사람들인데요. 제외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임산부, 갓난 아기, 그리고 환자, 그리고 여행자는 이 금식에 제외가 됩니다. 해가 떠 있는 동안 음식만 못 먹는 것이 아니라 물, 성관계, 그리고 담배까지도 금지됩니다. 라마단은 매년 11일에서 12일 정도 앞으로 당겨지는데요. 그 이유는 이슬람력, 이슬람 달력이 우리가 사용하는 태양력보다 11일에서 12일 정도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슬람 최고 종교자들이 달을 육안으로 확인한 후에 날짜를 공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마단의 날짜가 미리 정해져 있더라도 날짜가 변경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사는 방글라데시에서는 이 라마단 금식 기간 동안에도 총 3끼를 먹습니다. 첫 번째로는 세헤리, 새벽 3시에서 3시 50분 사이에 해가 뜨기 전에 밥을 먹고요. 그 이후에 입달은 해가 질 때 이슬람 사람들이 모두 같이 기도 소리를 들으며 밥을 먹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녁. 저녁은 원래 방글라데시 사람들의 저녁 시간인 9시에서 12시 사이에 저녁을 먹습니다. 제가 많은 친구들에게 한번 물어봤어요. 과연 그 라마단의 의미가 무엇이냐, 왜 도대체 금식을 하냐라고 물어봤는데 제일 인상 깊었던 말이 이거였어요. 낮 시간에 금식을 하는데 금식하는 기간 동안, 그 시간 동안 가난한 사람들, 음식을 제대로 사 먹지 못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한번 헤아리고 같이 그들과 고통을 함께하고, 그리고 이제 금식이 깨지는 입달 시간에 그들과 함께 음식을 나누어 먹으면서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고 사랑하는 기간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이렇게 30일의 금식이 끝나면 이드라는 이슬람 최고의 축제가 열립니다. 3일간 열리는데요. 이 기간 동안에는 서로에게 줄 선물을 사서 선물을 하거나 아니면 푸짐한 음식을 해서 서로 나눠 먹는 그런 풍습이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라마단에 대해서 간단하게 배워봤는데요. 라마단의 의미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번에 일주일간 라마단 금식을 도전해 보려고 하는데요. 저의 후기 그리고 브이로그가 궁금하시다면 저희의 채널 구독해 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아발 데카허베 인샬라.